직접 심고, 직접 기르고, 직접 수확해서,
They say love is free, but it's more than you can see.
직접 포장하여,
It's a song, it's a melody.
직접 전해드리는 일까지. 이 모든 것을 직접 하는 이유는 우리가 가장 잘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자연의 완전함을 전합니다. 포프리.
엠비씨 케이비에스 공채 세 명의 천재 개그맨 니나노입니다. 김니나 씨가 리더예요.
나머지는 no예요.
네.
자, 우리 어, 사연 주신 분 제가 리딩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결혼 구 년차 투아들 맘입니다. 남편과 직장 동료로 사내 연애를 하다가 결혼을 하게 됐죠. 성격도 취향도 잘 맞고 중요한 가치관이 너무 잘 맞아요. 첫째가 태어나고 육아도 서로 별 문제 없이 잘해왔어요. 근데 점점 트러블이 생기기 시작한 건 둘째가 태어나고부터입니다. 그렇게 잘 맞던 가치관이 점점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응?
어휴, 이뻐라, 이뻐.
띵동, 여보 나왔어요.
어,
아, 잘 지냈죠? 얼굴, 얼굴 왜 안 좋아?
어, 잘 지냈어?
얼굴 왜 안 좋아?
<laughs> 아이, 여보, 헌이가 인사하는데 좀 받아줘.
아빠. 음. 어, 안녕? 어, 그리고 우리 첫째 왕자 어디 있어?
아, 첫째?
어.
방에서 지금 공부하고 있어.
잠깐만.
어, 여...
어, 우리 왕자님 뭐 하고 있어요? 아빠가 너 주려고 붕어빵 사왔어. 그래, 네 좋아하는 거. 자, 자, 맛있게 먹어. 공부 쉬엄쉬엄 해.
첫째만 편애하는.
어.
어, 아빠.
어, 어.
어, 나도 붕어빵 먹고 싶어.
헌아, 다이어트 해야지.
에?
아니, 일곱 살이 무슨 다이어트를 해.
내가 지금 일곱 살이야? 목 두께 봐봐.
어.
타이슨인 줄 알았어. 어?
아, 가혹하다.
아, 아빠.
아니, 그래도 그렇지.
나도 붕어빵 줘.
야, 너 좀 들어서 다이어트 해, 다이어트.
아, 엄마랑 아빠랑 안 놀 거야.
밀가루 몸에 안 좋아.
아니, 헌아, 헌!
아,
아유.
여보. 아, 왜 첫째만 이뻐하는데?
아니 생각을 해봐. 저번에 내가 어, 맛있는 거 사왔대. 쟤는 지금 식탐이 많잖아. 다 뺏어 먹잖아, 형 거. 그리고 왜 첫째가 맨날 양보를 해야 돼? 나 그게 너무 싫어.
아, 그게 무슨 소리야. 둘째한테 신경 좀 써달라고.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됐고 밥이나 먹자. 됐어, 됐어, 됐어.
아, 여보!
아우, 아우, 됐어, 됐어, 됐어. 아우.
아,
왜 저래?
음, 둘째가 생기고 나서 저희 남편은 유독 첫째만 챙겨요. 뭐만 하면 첫째, 첫째. 둘째한테 눈길 한 번 안 줘요. 한 번은 아이들 적성 검사를 하고 결과가 나온 날이었습니다.
여보, 우리 애들 적성검사 결과 나왔거든?
음, 음. 뭔데?
그거 한번 들어볼래?
어.
첫째는, 아, 좀 걱정되네.
왜, 왜?
주의가 산만하고 집중력이 떨어진대.
어.
얘 어떡해? 공부 못하고 친구들이랑 못 어울리는 거 아니야?
여보, 걱정할 필요가 없어.
어?
주의가 산만하다는 것은 주변을 잘 살핀다는 뜻이야.
어.
그리고 걱정하지 말게.
아.
걔는 크게 되리라. 내가 아, 오빠 촉 알지?
어.
걔 판사, 변호사, 검사 느낌이야. 딱 느낌이 왔어.
아이고야.
어, 또 오빠 닮았잖아.
아.
머리가 보통이 아니야, 걔는.
그래?
그래, 걱정 안 돼.
그리고 우리 둘째는 어떻게
아, 잘 살 거야. 걔는 잘 살 거야. 어.
어?
잘 산다고?
아니, 그래도 좀 들어봐.
아, 얘기해, 얘기해. 아, 뻔하지 뭐. 아.
우리 둘째는 외향적이고 주변을 잘 살펴본대.
음, 음.
그래서 음, 얘는 한 경찰? 이런 거 시키면 어때?
여보, 잘 들어.
어?
첫째는 고등학교 졸업하고 바로 기술 가르쳐. 기술 가르쳐가지고 걔는 혼자서 그냥 앞가림하면서 사는 거야. 기술이 최고야, 걔한테는. 머리가 나쁘잖아, 걔는. 기술 가르쳐.
아니,
둘째, 둘째, 둘째.
둘째?
둘째, 둘째, 둘째. 어.
자기도 헷갈려.
아니 왜 그래? 첫째만 이뻐하고 왜 둘째는 싫어하는데?
여보, 정이 안 가.
뭐?
정이 안 간다고.
야!
인정한 거야?
네 자식이야!
나랑 너무 틀리게 생겼어. 눈이 너무 부리부리해, 얘가.
아, 그게 무슨 소리야?
아, 됐고. 하여튼 노력할 테니까 그렇게 알고 있어. 아.
남편과 진지하게 말을 해봤지만 정이 안 간다는 남편. 이게 무슨 말일까요? 아니, 지 자식인데 왜 정이 안 가는 걸까요?
음.
그래도 노력한다는 남편의 말을 믿고 있었습니다.
어, 여보세요? 어, 어, 우리 첫째 왕자. 어, 어디야? 아빠가 학교 끝난 시간에 데려갈 테니까 기다리고 있어. 알았어. 어, 알았어. 어.
어, 아빠!
어.
아빠, 나, 나 아빠랑 놀고 싶어.
어, 아빠 일하고 있잖아, 지금.
아, 아빠, 나 놀고 싶다고.
아, 일하고 있잖아.
아, 뭐 하는데, 아빠.
야, 뭐 하는 거야, 버릇없이?
아빠.
아, 근데 키가 크네.
가져와. 가져오라고.
아, 놀아달라고.
아빠 앉아있는 거야.
야.
아, 놀아줘.
맨날 개그하지 말고 가져와.
아빠 앉은 거 아니야.
아, 놀아달라고.
구십 년대 개그야, 이게 뭐야, 가져와!
아, 아빠.
야!
아이.
아우, 씨.
왜 싫어하는지 알겠어. 왜 싫어하는지 알겠어.
아, 아빠, 나 아빠랑 게임하면서 막 놀고 싶어.
아, 나 진짜.
그래, 일곱 살인데
불쌍해.
야, 야, 야.
어.
야, 그러면, 아, 아, 야, 좋아, 좋아. 아빠가 우리 허니 재밌는 게임 알려줄게.
어. 게임, 무슨 게임?
잘 들어. 지금부터 눈을 감고 오랫동안 눈을 감고 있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 알겠지?
아, 그럼 눈을 오래 감으면 이기는 거야?
그래, 그래.
아, 알았어, 아빠 빨리 하고 싶어.
자, 지금부터 시작!
어, 아빠 하고 있지?
자는 거야?
아빠?
어.
카톡! 아빠, 오늘 학교 끝나고 친구들이랑 여의도 한강공원에서 놀다 갈게.
어, 카톡. 아들 기다리고 있어. 아빠가 친구들 데리고 다 갈 테니까. 그리고 아빠가 친구들 맛있는 거 다 쏠게. 우리 아들 너무너무 사랑해.
어, 아빠 눈 떴다! 아빠 내가 이겼어!
허니 승리! 아! 어, 들어 놀아.
아니, 아니, 어, 어디가?
여보, 나 잠깐 놔둘게. 왕자 좀 만나고 올게. 기다리고 있어, 기다리고 있어.
어, 아니, 여, 여보!
왕, 왕자?
보셨죠? 하, 둘째는 눈 감고 잠자기 놀이? 이게 놀인가요?
응.
애기랑 놀아주기 싫어서 이러는 거지. 이게 놀이냐고요. 진짜 첫째가 말 한마디 했다고 한강에서 첫째 노는 모습 보면서 네 시간 기다리다 모시고 오셨어요. 첫째를 유독 사랑하는 게 나쁘다는 게 아닙니다. 둘째랑 그 사랑의 온도차가 너무 큰 게 그게 진짜 너무 속상한 거예요. 둘째를 보고 있으면 측은해서 그냥 막 눈물이 나요. 이제 제가 첫째가 미워질까 봐 그게 무서워요. 아니, 이미 미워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아, 오늘 한강에서 우리 아들이 돈가스를 먹는데 너무 이쁜 거야.
자기야, 나랑 얘기 좀 하자.
돈가스 두 장이나 먹었어.
뭔 얘기?
아니 왜 이렇게 첫째만 이뻐하고 둘째랑 놀아주지도 않고 뭐 하는 거야?
야, 왜 이렇게 예민해? 아, 내가 언제 또 안 놀아줬다 그래. 눈 감기 노래 했잖아.
그게 놀아준 거니? 너 신경 쓴다고 했잖아. 저번에도 뭐야, 첫째 넘어졌을 때 무릎 그 조금 까졌을 때 너 어떻게 했어? 응급실 데려갔지? 그리고 우리 둘째 다쳤을 때 뭐라고 했어? 그냥 냅두면 낫는다고?
자연주의 아니 자연주의. 자연주의 이렇게 치워야 되는 거야.
그리고 애는 왜 안 데리고 목욕탕 가는데 첫째만 데리고 왜 목욕탕 가냐고.
아, 둘째는 여보가 데려가면 되잖아.
내가 쟤를 어떻게 데려가? 눈빛이 뭘 아는 눈빛인데. 아줌마들 뭐라 그래? 털애기 났다고 뭐라 한다고. 쟤 좀 데려가.
많이 났어?
아홉 살인데?
많이 났어?
일곱 살인데.
많이 났어, 얘가?
징그러워 그냥.
여보, 알았으니까 둘을 못 데려가기 힘들어서 그러잖아. 알았어, 좀 그만 좀 해. 아, 내가 신경 쓸게, 이제.
오빠가 첫째만 이뻐하면은 나도 모르게 진짜 첫째를 미워할 수밖에 없어.
아이, 알았다고 좀 그만 좀 해. 노력한다고.
진짜 노력해.
알았어, 좀. 아.
얘들 아빠 정말 이대로 괜찮을까요? 저도 모르게 첫째만 이뻐하는 남편을 보면 진짜 갑자기 첫째가 문득 미워지는 순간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도 모르게 둘째를 더 챙기고 간식들도 첫째 거보다 둘째 걸 더 챙기게 되고 둘째한테 미안해 죽겠어요. 이렇게 지내다가는 나중에 둘째가 커서 아빠에 대한 안 좋은 기억만 갖게 되는 건 아닐까 무섭고 걱정됩니다. 이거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죠? 와.
아, 야, 심각한데 이거.
어, 세요, 세요. 네.
아주 옛날부터도 그랬어요. 이게 포장만 달랐지. 아들과 딸의 온도 차이, 그리고 뭔가 그 장손과 또 차남, 뭐 차녀
딸. 네.
음, 맞아요.
그 차이, 그리고 아픈 손가락이 있고 걔만 막 끼고 도는
음, 음.
맞아요.
그런 게 많았어요.
그렇죠. 영화 마라톤에서는 또 조승우가
그치.
맞아, 맞아.
아프니까 아픈 아이만 계속 챙기고 둘째는 삐뚤어지고 그러잖아요.
아픈 아이.
맞아요.
그죠.
그죠? 어, 김바다님이 아우 진짜 연기인데도 너무 안쓰럽다 하셨어요.
아.
어.
아빠랑 아들이 바뀐 것 같은데.
<laughs>
네, 아주 통렬하게 지적해 주셨습니다.
네. 네.
웃기다. 뻔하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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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역할이 잘못된 것 같기도 하고요.
예, 좀 그런 느낌이 있었습니다.
네.
아.
문천식 씨는 뭐 아들하고 딸이니까 크게 기질이 차이가 있어도 너무 뜨겁게 사랑하잖아요, 둘 다.
네. 네, 그리고 저도 약간 편애를 받고 컸다고 제가 생각하고 있어가지고 저는 아홉 살 아들, 다섯 살 딸을 똑같이 해주려고
오.
어.
무던히 애쓰고 있습니다.
뻥치시네.
네.
얼마 전 저한테 주아 나중에 스무 살 넘으면 외제차 사줄 거라고.
아유, 좀 그런 얘기 왜 해?
왜? 그랬더니 누나 딸은 곱게 키우고 아들은 험하게 키우라 그랬어요.
아, 진짜. 아, 아, 아.
주한이 새끼는 아무것도 안 해줄 거야. 주한은 스무 살만 넘으면 내가 외제차 사줄 거야.
왜냐면 우리 아들은 더 사랑하니까 더 혹독하게 강하게 키우고
오.
어.
딸은 딸이니까 또 곱게 키워야지.
유독 주아 얘기를 많이 하세요.
네,
그래요?
예.
자기 닮았다고.
예.
주아가 말씀하는 게 아빠 닮아 엎대대 해.
아, 너무
너무 이쁘더라고요.
너무 이뻐.
넙대대한 게 아니라 성질이 똑같아요.
오.
성질이 예를 들어서 이걸 열다가 주아가 이거 열어줘. 아씨 왜 안 열려?
아니, 또 언제 그렇게 했어?
애가 화끈해.
아, 과장 심하십니다, 여러분.
화끈해.
정선희 씨가 과장이 좀 있어요.
불이야. 애가 불이에요.
네.
매력 있는 거야.
아, 그죠.
막 동영상 막 주하고 막 광대가 승천이 막 그런데 주한이는 차분하고 책을 좋아하고 엄마를 닮았어.
어. 맞아. 맞아요. 어른스러워. 어.
그러니까 믿고 맡기는 게 있지만 주아처럼 보면 막 엔돌핀이 쫙 나오는 정도까지는 아닌 거예요.
음.
이게 딸이니까 더해.
첫째는 그냥, 첫째는 짠해.
맞아.
첫째는 짠하고, 둘째는, 둘째는 사랑스러워.
또 아들이니까.
와,
그
어.
있다니까.
이게 뭐 아들, 딸 뭐 이런 차이뿐만 아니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포장의 차이지만 자기 모습이 투영되는 자식이 있는데 음. 자기가 가졌으면 하는 모습 그리고 자기가 갖고 있는 것 중에 꽤 근사하다고 생각하는 모습이 투영된 자식에게는 빵긋빵긋해요.
음. 맞아요, 맞아요.
어,
기대치가 올라가고. 근데 내가 숨기고 싶은 아킬레스건이 아이에게서 발현될 때, 아, 내가 약점이라고 생각하는 게 아이에게 발현될 때, 이러면 그 안쓰러움이 짜증으로 발현되거나
예. 음,
그래.
다른 감정으로 희석돼서 표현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우리 다 누구나 학창시절부터 부모가 되는 법을 교육받는 게 아니라 상황에 의해서 그 다음 차선으로 아, 부모가 되는 법을 case by case로 알아가는 거잖아요.
예.
네, 그러니까 아무래도 완성되지 않는 모난 부분이 아이를 찌를 때가 많은 거죠.
음. 그쵸.
네. 어른이 돼서도 해소가 안 되는 응어리가 있어요.
맞아요.
있잖아요.
저희,
저도 기억해요. 이렇게 아, 네.
여기 삼남매 중간.
와, 그렇겠다.
딸이었고 아들이 굉장히 대우받는 집안이었고 가풍이.
어.
그래서 엄마가 더 악착같이 저를 더 챙겨주셨고
오.
어, 오히려.
그래서 아빠는 더 또 아들 쪽으로 이렇게 기울었고 그런 기울기가 있었기 때문에 좀 섭섭하고 서러웠던 부분, 그때 받았던 상처가 백 퍼센트 치유가 되진 않아요.
어.
엄마는 엄마대로 노력을 했지만 그때 기죽었던 내 모습, 눈치 보던 내 모습, 화가 났던 내 모습은 기억해요. 아빠와 둘째의 시간을 일부러라도 만들고 음. 엄마와 첫째의 시간을 일부러라도 만들어서 훈련한다 생각하시고 들어가야 되는 것 같아요. 이건 음. 자연적인 흐름에 맡기면 계속 골이 깊어지기 때문에 룰을 만들고 트레이닝할 수 있는 패턴을 만들어서 함께 시간을 보내도록 하는 거.
그럼, 그럼.
너무 크게 걱정하실 일은 아니에요. 지혜롭게 잘 해결하실 수 있는 일이고 어느 집이나 크고 작은 이런 차별 문제는 있거든요. 균형을 누가 다 잘 잡아주느냐가 관건인데 이 집은 엄마가 현명하니까 잘 잡아주실 것 같아요.
음.